임플란트 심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근데 막상 쓰다 보니까 임플란트가 갑자기 흔들려서 당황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클릭 잘 하셨습니다. 임플란트가 왜 흔들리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체계적인 고민이 좋은 치료 결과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서울매일치과 남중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게 환자분의 사진인데 어떤 게 문제인지 보이시나요? 일단 이 환자분께서는 저희가 심은 임플란트가 흔들려요 라는 주소로 오셨어요. 그건 바로 뒤에서 두 번째, 바로 요것이고요. 또 사진을 보면 요 임플란트 주변에 이 지대주 부분의 뼈가 녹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저희가 심은 임플란트가 아니었다는 거. <laughs> 사실 저희가 심었던 임플란트는 바로 뒤에 있는 요 임플란트였고요. 요 임플란트는 주변의 잇몸뼈도 계속 건강하고 흔들리지도 않고 잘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요 앞에 그 전에 심었던 요 임플란트가 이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치조골이 흡수되고 있었고요. 치조골이 흡수가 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세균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데요. 즉 음식이 끼고 청소가 잘 안 돼서 잇몸이 붓고 피가 나고 이러는 과정 중에서 치조골이 녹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저희가 치주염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 뼈 속에 들어있는 부분이 미세하게 또는 더 크게 흔들릴 때, 이런 움직임이 있을 때 주변 뼈가 녹습니다. 그것 역시 세균과도 관련이 있을 수도 있는데,
세균 때문에 이렇게 된다고 하셨는데 임플란트는 가짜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임플란트는 가짜이라서 세균에 의해서 썩진 않죠. 하지만 임플란트 주변에 있는 잇몸은 가짜가 아니죠. 임플란트를 잇몸이 감싸고 있고 그 임플란트와 잇몸 사이가 뭔가 오염이 되면 임플란트는 문제가 없어도 임플란트 옆에 있는 잇몸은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치조골도 녹을 수가 있고요. 치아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세균 때문에 썩기는 하는데 썩지 않는다 하더라도 마찬가지 이유로 잇몸 질환이 생기잖아요. 네, 이건 잇몸 질환이에요. 치조골이 녹은 모습을 자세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오셨을 때 사진인데 이쪽에 뼈가 많이 녹아서 이 치아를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심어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이 앞에 임플란트 짱짱하게 잘 있었어요. 5년 만에 오셨는데 여기가 까맣게 뼈가 녹은 게 보여요. 네, 뭔가 문제가 생긴 거죠. 일단 임플란트가 흔들리는 거는 치조골이 녹는 거랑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치조골이 꽤 많이 녹아도 치아처럼 잘 흔들리지 않아요.
아,
아예 싹 녹아버리면, 주변에 거의 다 녹아버리면 그제서야 이제 좀 흔들려요.
그럼 지금 거의 녹은 거.
예. 지금 흔들리는 건 다른 이유. 그러니까 나사가 풀렸거나 아니면 지대주가 부러졌거나 아니면 그 픽스처가 부러졌을 때, 그럴 때 이제 흔들립니다.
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체계적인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처음에는 나사가 풀렸을까 싶었어요. 나사가 풀렸으면 단순히 그냥 조이면 끝날 문제였거든요. 뼈가 녹은 건 어쩔 수 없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아예 이 지대주가 부러져 있었어요. 이 지대주가. 그래서 이 임플란트를 다시 활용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결국 견딜 수 없는 힘을 받은 거죠. 보통의 경우에는요, 일단 먼저 나사가 먼저 풀리고요. 보통은 나사가 먼저 풀리면은 이 지대주와 인공치근이 이렇게 딱 결합된 부분에서 나사가 풀려버리면 얘가 지대주가 움직일 수 있잖아요. 씹는 힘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요 인공치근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 있죠. 잡혀있는 부분, 그 부분이 땡강하고 부러져 버리는 거예요. 잡혀있다가 휘면서. 네. 보면은 방향이 두 개가 서로 다르죠. 근데 이제 저희가 식립한 게 치축에 좀 나란한 편인 거고요. 이제 요게 앞으로 좀 쓰러지게 이제 심겨졌기 때문에 두 개가 좀 달라 보이죠, 방향이. 요게 이제 이를 만든 모습이거든요. 네, 저희가 요 방향이 이제 반대쪽 치아 뿌리를 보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거의 이제 반대쪽 대구치 치근이랑 나란하죠. 이 임플란트는 어찌됐든 좀 기울어진 상태로 식립이 되었고요. 이렇게 기울어져서 식립된 경우에는 조금 더 인공치근과 지대주를 연결하는 나사가 풀릴 가능성, 또는 풀리다 부러질 가능성, 또는 지대주나 인공치근이 손상될 가능성, 이런 것들이 모두가 다 바른 방향으로 심겼을 경우보다는 올라갑니다. 임플란트를 오래 쓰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거든요. 임플란트가 바른 방향으로 들어가는 건. 그래서 그 원인을 해결을 하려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이 임플란트를 다시 식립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뽑고 임플란트를 바로 다시 식립을 했고요. 자, 이번엔 방향이 거의 주변 치아들과 다 평행해졌죠? 맞아요. 뭐 날카로운 질문인데요. <laughs> 임플란트를 일단 제거하고 나서 빈 공간은 이를 뽑았을 때처럼 시간이 흐르면서 찰 거예요. 그게 전부 다 차지는 않고요. 그냥 안 찰 것 같은 부분은 골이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구멍 중에 일부는 새로 식립된 임플란트가 그 구멍을 채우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분명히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나면 그 큰 구멍이 있는 건 맞지만 어쨌든 새로 식립한 임플란트가 나머지 뼈 부분에 고정이 일단 되면 식립은 할 수 있고, 그럼요. 네, 뼈가 너무 많이 녹아가지고 바로 식립하고 골이식을 같이 했을 때 그 골이식한 게 충분히 뼈를 잘 만들어주지 못할 것 같을 때, 이런 경우에는 몇 달 정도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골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엔 골이식을 바로 먼저 하고 그게 좀 만들어지면, 뼈가 단단해지면 나중에 임플란트 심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경우가 있지만, 어떤 경우이던 간에 바로 임플란트를 제거하는 즉시 임플란트를 다시 심는 경우보다는 치료기간이 두세 달 이상 늘어나게 됩니다. 많게는 6달 이상 늘어날 수도 있고요. 치료라는 게 결과가 중요하죠. 네, 중요한데 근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면 그리고 오래 걸리면 좋진 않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결과가 훌륭할 수 있을 때에는 최대한 기간을 당겨서 그렇게 치료 계획을 세우려는 노력을 하고 있죠. 일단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치조골이 녹았던 이유는 일단 첫 번째 흔들렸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금이 가고 좀 흔들리는 상태에서 아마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흐른 것 같아요. 그래서 치조골이 녹을 수 있는 시간을 아마 줬던 것 같아서 일단 원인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새로 하면 일단 당장 안 흔들릴 테니까. 그러면 이제 녹는 건 멈추고 또 녹았던 부분이 다시 찰 수도 있고, 네, 그런 상태가 되는 거고, 예, 임플란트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었지만 두 임플란트가 연결이 되면 훨씬 내구성이 좋아지고요. 이 두 개의 치아를 연결해서 만들어 드리려면 결국 뒤에 것도 다시 만들었어야 됐죠. 그래서 다시 만들어 드렸고, 치아의 형태가 조금 달라지면 조금 더 잘 씹힐 것 같아서 그런 형태의 수정에도 좀 저희가 욕심이 생겨서 요거를 다시 만들어 드렸습니다. 물론 다시 만들어 드릴 때 저희가 추가 비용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어허.
네.
두 개를 연결하면은 씹는 힘이 좀 더 강해지잖아요.
네. 네네. 예. 잠깐. 씹는 힘이 강해지는 건 아니죠.
아, 그럼,
씹는 거는 사람이 씹는 건데 두 개를 연결하든 따로 만들든 씹는 힘은 똑같고 이 임플란트 보철의 내구성이 증가합니다.
아, 내구성이.
예, 그쵸. 아까처럼 나사가 풀리거나 망가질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질 수 있다. 따로따로 만드는 경우보다는. 네. 네, 연결을 하는데 무조건 많이 많이 연결하는 게 좋은 거는 아니고요. 두 개가 따로따로 만들어지는 경우보다 두 개가 연결돼서 만들어졌을 때는 대부분의 경우 내구성이 좋아지고요. 임플란트가 3개 이상이 연결이 될 때에는 그때는 연결하는 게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보단 두 개가 보통은 좋다. 전혀 아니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흔들린 상태로 방치해서 치조골이 아까 녹았었잖아요. 흔들렸을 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풀린 스크루만 나사를 한번 조여드리면 멀쩡해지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 상황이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모르고 계속 쓰시면 아예 지대주나 밑에 부품이 부러져서 이렇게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죠.
나사만 조이는 거 분명히 발생하죠.
아, 하는구나.
네, 발생은 하죠.
네.
나사만 조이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왜냐면은 그 나사를 조이기 위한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을 평소에 뭔가로 메워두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그러니까 그 메워둔 걸 제거하고 나사를 조인 다음에 다시 그걸 또 떼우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필요하고, 또 그 전에 엑스레이를 찍어서 그 상태를 보고 나사 풀린 것만 조여드리면 되는 상황인지 이런 판단도 필요하고, 그래서 <laughs> 나사만 조이는 건 아니고 <laughs> 이제 이런 거 저런 걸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사만 조이고 끝날 문제라면은 비용이 별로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아, 음, 많은 것들이.
예, 그러니까 당연히 빠르게 와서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이건 다른 치과에서 한 임플란트라 저희는 치료해 줄 수 없어요 라는 얘기를 들으셨다고 말씀하시는 환자분들을 종종 봐요. 꽤 많이 봐요. 그래서 많이들 속상해 하시기도 하시는데요. 저희 서울매일치과는 타 치과에서 식립한 임플란트도 문제가 생기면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해드리고 있으니 망설이지 마시고 방문해 주세요. 이상 체계적인 고민으로 좋은 치료 결과를 만들었던 남중우 원장이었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